안녕하세요. 오늘 그 제가 그 이전 동영상에 아이폼으로 액괴 만들기 전에 치즈 모래 액괴 만든다 했잖아요. 근데 제가 그, 그 치즈 모래 액괴에서 딴 그 치즈 모래 액괴에 들어간 그 빨간 색깔 만든다 했는데 안 만들어서 죄송하고요. 요거 진짜 느낌 좋아요.
이런 음악을 바꿔야겠다.
진짜 요거 좋아 그거 거기 봐서 좋아요 버튼과 댓글 구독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만들 것은 바로 얘입니다. 얘. 진짜 치즈 모래 점토보다 더 좋아요. 진짜 출처는 적고요. 진짜 느낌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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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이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준비물은 아이폰물 아닙니다.
방해하지 말고 잘 들어.
아이클레이물, 꼭 아이클레이물 만들게요. 그리고 섞을 것.
기억난다.
아, 근데 아이, 아이클레이물 만들려면 아이클레이랑 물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아이클레이로 안 만들고 매직 사 대 정도라 했어요. 자, 요거 두 개가 필요해요. 이렇게 만들려면.
조용한 이곳에서 내 음악을 즐기.
잠시만요, 여러분. 근데 물을 진짜 많이 쏟아서 정리하고 왔어요. 자, 그리고 물풀, 소다 이렇게 필요합니다. 일단 아이클레이 우리 물에다가 소다를 넣어주세요. 저는 베이킹 파우더인데 제가 그, 그 뭐냐
조용히 좀 해.
엄청 조금밖에 안 남아가지고요.
조용히 있어, 크레이가 쿨.
액체 괴물을 동영상은 제가 한 달에 만 원씩 받아요. 그 돈으로 식손을 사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엄마 사주던가. 엄마가 사주려면 제가 예쁘게 해야 되고, 일단 제가 한 달 동안 못 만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만 원 갖고 살 수도 있거든요. 잘하면. 그러니까 양해 부탁드리고. 근데 여기서 원래 그때는 원래 이거 만들 때는 그때 뭉쳤는데 안 뭉친 거예요. 그래갖고 물풀을 혹시나 되나 했어서 이걸 넣어줬거든. 근데 액체 괴물이 돼가지고 신기해가지고요. 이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 맞아.
우리 세계 최고 화병 만들어 보시 하지. 예전에 우리 사람 같이 한번 미쳐볼까?
아니야, 하지마.
자, 이제 물풀 넣으면 섞어줍니다.
크레이지 크레이지. 시끄럽다니까.
쌤
크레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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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레이지.
쌤
죄송합니다.
이것 때문에 감정이 폭발했나봐.
우리 랩의 감정을 끌어올리잖아.
흘렸어요. 이렇게 이럴 때 필요해야죠. 휴지는. 바로 이 휴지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허브가든! 허브가든이 짱이죠, 휴지에서. 그래서 여러분 허브가든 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뭔가 방송하는 것.
시간을 보내느니 차라리 어두운 곳에서 나 혼자 죽는 게 나. 오, 아니다. 살려줘!
자, 얘들을 섞어줍니다.
아저씨는 그럼
네 생각이 맞을 거야.
아저씨다!
후, 돌아가신 줄 알았네. 이번 일로 중요한 거 한 가지를 깨달았어.
근데 이, 이 액체 괴물이 진짜 액체 같아요.
음료수 통 사자.
이게 진짜 액체보다는 이 수제 액체, 이 액체 괴물이 그냥 기중에 팔고 있는 액체 괴물이 있거든요. 근데 액체 괴물이라고 돼 있을 거는 저도 잘 모르는데, 네, 젤리 괴물.
잘 봐, 불스키 최고의 강자다 바로
말랑 푸딩 젤리 괴물.
아우, 이런
제가 노란 색깔 있거든요. 걔랑 되게 비슷해요. 근데 이게 지금 검해졌어요. 원래 노랑인데
그래, 이거야. 얘들아, 여기 이 병 좀 봐.
그 뭐냐, 제 손이 그때 많이 더러웠나봐요.
이 안에 쪽지를 넣어서 강에 던지자. 우리 쪽지를 조난자가 읽어보고 답장을 보낼지도 모르잖아.
근데 만진 경우로 지금 호랑이의 색깔이 되었습니다.
외로움에 지친 조난자가 답장을 기대된다.
진짜 똑같아요, 얘가. 느낌도 완전 똑같고, 어머 뭐야, 괜찮냐.
안녕하세요. 조난당하셨죠? 바다 좋아하세요?
근데 얘가 좀 더 좋아요.
<laughs> 지쳐서 설마 식인종이 된 건 아니겠죠?
귀중에 팔고 있는 젤리 괴물이.
답장을 보내주세요.
자, 또 무슨 색깔 있냐면 파랑, 연두, 보라 이 색깔, 요 네 색깔이 있는데 저는 원래 파란 색깔 샀어요.
아래층으로. 잘 가라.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운명의 답장이 오기만을 기다리면 되는 거야.
친구는 파랑 연, 저는 한 색깔밖에 없었죠. 친구는 보라, 노랑이 있었던 거예요.
안에 쪽지가 있어.
열어볼게.
그래서 걔가, 걔가 파란 색깔이 되게 예쁘거든요, 보라보다.
이건 우리가 쓴 쪽지야.
도와주세요. 저와 친구들이 엉덩이 모양의 섬에 갇혀 있어요.
근데 전 노랑이 예쁘고 걔는 파랑이 예쁘대요.
엉덩이라.
그 셋 중에 전 노랑이 예쁘고, 그래서 바꾸기로 했어요.
조난자가 보낸 거네.
바꿨어요. 다음에 한번 그 문구점 후기, 만약 문구점 가면 문구점 후기 할까 생각 중이에요.
이 병이 날 선택한 거야. 이 조난자들을 구해내는 게 내 운명이라고.
지금 되게 되고 있거든요.
조난자들 구하러 갈 건데 너희들도 같이 갈 거지?
이거를 완성시키고 올게요.
네, 이렇게 다 완성되었어요. 한번 꺼내볼게요. 짜잔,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딴 거랑 같이 합쳐볼 건데 지금 얘가 저희가 느낌 안 좋고 얘만 지금 느낌 좋거든요. 근데 합치면 되게 이상할 것 같아서 얘는 없애줄게요. 안녕. 내 꼬맹아. 내 꼬맹아. 네, 이것보다 진짜 좋아했어요. 근데 진짜 얘랑 얘랑 비교하면 빨간 색깔이 되게 탱탱하고 손에 잘 묻는 타임이죠. 뭐, 일단 노랑이 저는 저희 집 액괴 중에서 제일 좋은 액괴 라고 합니다. 근데 지금 금색 같아. 어, 랩도 잘 되고요, 얘는. 네, 다음 시간에는 무엇을 할 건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자, 안녕. 와, 내 손에서 피가 나.